안녕하세요. 한샘아트웍에 근무하고 있는 김성천입니다. 예, 이천이십일 년 첫 방송입니다. 오늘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오일, 지금 시간은 오전 열한 시 삼십칠 분, 아, 생방송으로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첫 방송인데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코로나 걸리지 마시고, 예, 하시는 일 잘 풀리길 바라겠습니다. 예. 올-, 올해가 소, 소띠죠? 소의 해죠. 예, 저도 소띠입니다. 올해 소처럼 열심히, 예, 또 일해 보겠습니다. 오랜만에 그, 그 네이버 카페에 올라온 질문에 대한 답변을, 예, 영상으로, 예, 만들려고 합니다. 자, 지금 보시는 화면처럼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일일에 질문을 올려주신, 아유, 오래됐네요. 아, 너무 오래됐네요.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바빠가지고 너무 오랜만에 그 촬영을 하네요. 자, 헬리 이님이, 아, 올린 질문입니다. 사 층 비아 만드는 방법과 이 층, 삼 층, 네 층, 어, 설정법이 궁금합니다. 예, 이런 제목으로 올려주셨네요. 제목과 같이 사 층에서의 비아 만드는 방법과 전원층에서 십이 볼트와 오 볼트를 분리하는 방법과 지엔디 카파 할 때도 내층 지엔디를, 어, net assignment를 해야 하나요? 예. 자, 이렇게 질문하셨습니다. 자, 우선 비아 만들기는요, 어, 사 층이든 이 층이든 육 층이든 만드는 방법이 이렇게 다른 건 아니에요. 똑같습니다. 예. 우선 비아 만드는 방법 말씀드릴 거고, 어, 그쵸. 내층에서 전원 분리하는 방법, 어, 요거 위주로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자, 어, 이것은 제가 이제 강의할 때 주로 쓰는 그 샘플 아트웍 파일이에요. 이 층으로 현재 작업이 완료된 상태고요. 어, 이 상태에서 사 층으로 늘려보겠습니다. 방법은 똑같아요. 처음부터 사 층으로 하는, 하거나 다 된 것을 바꾸는 거나 뭐 방법 똑같습니다. 우선, 아, 비아 만들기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비아 만들기는, 어, 풀다운 메뉴 Setup 밑에, 아, 우선 버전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Help 밑에 About Pads Layout. 저는 현재 패즈 브이엑스 이 점 오, 예, 정품 라이센스를 사용 중입니다. 그리고 Setup, Setup 밑에 Layer Definition 가보시면요. Setup 밑에 Layer Definition, 자, 현재는 여기 top, bottom 두 개만 보이죠? 이 층입니다. 기본값이 이 층으로 돼 있어요. 자, 이 상태에서 사 층으로 늘리고 싶다 그러면 여기 modify를 클릭합니다. 그럼 창이 하나 더 뜨면서 사라고 이미 입력이 되어 있죠. 그러니까 현재 층에서 더하기 이 한 값이 자동으로 그 입력이 되어 있어요. 만약에 지금 현재 사 층이다 그러면은 여기 육이 이제 입력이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사 층으로 할 거다 그러면은 그냥 오케이 누르면 되고요. 뭐 육 층이나 팔 층, 십 층, 어, 다른 층으로 할 거다 그러면 그냥 입력해 주면 됩니다. 자, 사 층 오케이 클릭하고요. 또 창이 뜹니다. 자, 오케이 클릭했더니 아, 뭐라고 안내를 해주죠. 일 층은 그대로 일 층인데 이 층이 사 층으로 바뀌었다라는 거예요. 이 bottom을 얘기하는 거죠. 어, bottom이 이 층이었는데 사 층으로 바뀌었다. 그냥 오케이 누르면 됩니다. 오케이 누르면, 자, 여기 보세요. 조금 전에는 top과 bottom만 있었는데, 어, 가운데 inner layer 이, inner layer 삼 이렇게 두 개의 층이 늘어났습니다. 자, 그렇고요. 다른 설명은 안 드릴게요. 제가 안 쓰는 뭐 메뉴들이라 여기 뭐 내층 사용하는 방법 중에 can plane 방법도 있고 뭐 split mixed 방법도 있는데, 어, 저는 거의 안 써요. 뭐 그래서 no plane으로만 해도 무난하겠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케이 해서 나가시고요. 자, via 만들기. 자, setup 밑에 음, pad stack 들어갑니다. 그럼 pad stack 창이 뜨고요. 여기 좌측 상단에 pad stack 타입 두 가지가 있습니다. 아, decal과 via가 있는데 우리는 via를 만들러 왔으니까 via의 점을 콕 찍어보면 예, via 종류가 나옵니다. 현재 저는 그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 뭐 제가 주로 쓰는 게 standard via, power via 또는 이제 mid via, 그 중간 사이즈. 보통 두 개 아니면 세 개만 쓰는 편입니다. 그 최초에는요, pads를 처음 실행했을 때는 standard via 하나만 있어요. 그리고 요 값도 어, 기본 값으로 되어 있어요. 뭐 영 점 뭐, 어, 일단 기본 값이 되어 있고 우리가 쓰는 그 드릴 사이즈 또는 land 사이즈를 입력해 줘야 됩니다. 제가 주로 쓰는 사이즈는요, standard via는 공육공삼이에요. 음, 공육, 공육은 어, 여기 start, inner layer, end 모두 영 점 육 입력하는 거고요. 미리 보기 보시면 아시죠? <clears throat> 하얀색이 어, rand예요. 동박. 예, 요게 영 점 육 파이다. 지름이 그런 뜻이고요. Drill size 영 점 삼 파이, 여기 회색 영 점 삼 파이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뭐 파워는 어, 아, yes. 제가 수, 예, 수정은 안 했는데 뭐 정말 change 할 거냐 물어보네요. 예. Power via는 천육십, 좀 크게 하는 거죠. 전원 배선을 굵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비례하게 via도 크게 해주는 거예요. <clears throat> 또 가끔 뭐 mid via 쓰는데 mid via는 그 중간 사이즈 뭐 공팔공사 뭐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이게 만드는 방법은요. 여기 add via 있죠. 어, 여기 지금 현재 mid via가 없으니까 만들어 볼게요. Add via 누르면 바로 밑에 어, via name에 커서가 깜빡입니다. 여기다 이름 쓰는 거예요. Mid via. 이름 쓸 때는 그 스페이스 치면은 안 돼요. 스페이스 없이 붙여서 이름을 써야 됩니다. 자, mid via 해놓고 어, 공팔공사 쓴다고 했으니까 공팔, 영 점 팔, rand를 영 점 팔, 여기를 이렇게 multi select 해서 diameter에다가 점 팔 입력합니다. 아, 요것도 혹시 이제 처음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서 그 낮은 버전에서는 이게 multi select가 안 돼요. 낮은 버전이 아, 제 기억에는 구 점 사, 구 점 오 버전은 요게 multi select가 안 돼서 하나 클릭하고 영 점 팔 입력하고 또 하나 클릭하고 영 점 팔 입력하고 이렇게 세 번을 입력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브이엑스로 넘어오면서 아마 이게 multi select가 가능했던 걸로 기억해요. 어, 어쨌든 영 점 팔 입력하고 drill size 영 점 사, 음, 점 사 입력해도 되겠습니다. 공팔공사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죠? 예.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잠깐 다른 거 클릭 한번 해볼게요. Standard 클릭하고 Change do you want to apply change 할 거냐? Yes. 어, 됐습니다. 만들어졌고요. 음, 지우는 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add via 옆에 delete via가 있죠? Via 지우기. 현재 방금 만든 mid via는 delete via가 활성화가 돼 있어요. 지울 수가 있어요. 근데 power via나 standard via를 클릭해 보면 delete via가 비활성화되어 있죠. 이거 왜 그러냐면 현재 여기에 사용 중이라서 그래요. 하나라도 사용을 하고 있으면 지울 수가 없어요. 어, mid via는 방금 만들어서 하나도 사용한 게 없죠. 그래서 지울 수가 있습니다. 그런 차이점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케이에서 빠져나가시고요. 음. 이제 내층 분리하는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현재 여기 전원이 두 종류가 있어요. 여기 똥색으로 되어 있는 십이 볼트, select net를 한번 볼까요? 네, 요거죠. 십이 볼트, 그리고 핑크색으로 되어 있는 오 볼트. 현재는 이 층으로 작업이 되어 있어서 그냥, 음, top과 bottom에서 뭐 copper와 trace를 같이 써가지고 배선을 했어요. 요거를 사 층으로, 사 층. 사 층이니까 네 층 활용 방법은 보통 이렇습니다. 네 개 층 중에 top, 이 층, 삼 층, bottom 이렇게 있을 때 top이 이제 부품이 있잖아요. 부품과 가까운 층, 이 층을 보통 그라운드 층으로 쓰는 편이고요. 삼 층을 브이씨씨 층, 전원층으로 씁니다. 이렇게도 쓰고, 쓰거나, 어, 이럴 때도 많아요. 전원은 그냥 보통 한 일 밀리미터 굵기로 배선 처리하고 일, 이, 삼, 사 층을 모두 그라운드 copper를, 어, 깔아서 설, 어, 설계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뭐 차이점은 모르겠어요. 그라운드가 뭐 많은 게 좋다고 합니다. 음, 그래서, 그래서 어떻게 할까요? 이 층으로 한번 가볼게요. 아, 아, 그 전원부터 할 거니까 삼 층으로 가보겠습니다. Z 대문자로 할게요. Z 삼 엔터. 그쵸. 자, 그럼 색깔 보시면 아시겠죠? 여기 똥색이 있고 핑크색이 있습니다. 요 색깔을 보고 copper pour를 그려 넣으면 돼요. 자, drafting toolbar 켜시고, 아, 이 copper pour에서도 <clears throat> 버전별로 다른 점이 있어요. 그 다른 동영상에서 설명드린 적이 있긴 한데 또 이, 에, 동영상을 처음 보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패즈 브이엑스 이 점 삼까지는 그 copper pour가 두 종류가 있었어요. Copper pour CamPlan. 아, CamPlan인가? 아, CamPlan이 아니고요. Plan Area. 아, 헷갈렸어요. Plan Area. Copper pour Plan Area 두 가지가 있었는데 패즈 브이엑스 이 점 사로 넘어오면서 이 두 개가 통합이 됐어요. 그래서 이름도 copper plan으로 바뀌었어요. 여기 보시면 그죠? Copper Plan 써있죠? 예. 그래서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이 사용하시는 패즈 버전이 브이엑스 이 점 사 버전이다 그러면 저처럼 copper plan을 사용하면 되고요. 이 점 삼 <clears throat> 이하다, 뭐 브이엑스 이 점 삼, 뭐 이 점대, 또 구 점 오, 구 점 사 뭐 이런 버전을 쓰시는 분들은 copper pour, 여기 copper 오른쪽 오른쪽에 copper pour가 있을 거예요. 그걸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는 카파를 클릭하고, 어, 좀 모양 안 예쁘더라도 일단 개념적으로 설명드릴게요. 우선 십이 볼트를 영역을 잡아 보겠습니다. 십이 볼트. 자, 폴리곤으로 이렇게 투디 라인 그리듯이 사각형 그려주는 거예요. 마지막에 따닥 더블 클릭해서 완료를 하면 요 창이 자동으로 뜹니다. 그러면은, 어, width는 영 점 삼이고 뭐 영 점 삼 또는 기본값 영 점 이오사 쓰셔도 되고요. 현재 레이어는 삼 층이죠. 여기 삼 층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삼 층 되어 있고, 또 net assignment, net의 속성을 줘야 돼요. 현재 십이 볼트죠. 그래서 net 속성을 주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여기 하나 방법이 있고 여기 두 번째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여기 역삼각형을 눌러서 십이 볼트를 찾아요. 어, netlist가 보이죠? 십이 볼트를 찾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 방법은 net, 어, net name을 assign net by click 버튼을 먼저 누른 다음에, 클릭한 다음에 여기 똥색으로 되어 있는 거 아무거나 뭐 패드던 비아던 trace건 카파던 십이 볼트로 된 거 아무거나 클릭을 해주면, 저 여기 클릭해 보겠습니다. 클릭 해보면 플러스 십이 브이 찾아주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오케이, 끝났습니다. 그러니까 모양은 뭐 지금은 저는 필요에 의해서 길다란 직사각형으로 그렸는데요. 뭐 좀 모양이 여러 가지 모양이 나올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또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이번에는 rectangle로, 자, width 영 점 삼, 삼 층. 자, assign by click 누르고 분홍색, 저는 여기를 클릭하겠습니다. 클릭 플러스 오브이 잡아주죠. 오케이. 자, 지금 제가 이제 뭐 모양 대충 그리긴 했는데, 아, 그 설계 기법에 보면은 이 층에 우리가 그라운드 또 플랜을 깔 거잖아요. 그라운드 면적보다 전원 플랜 면적을 좀 좁게, 어, 하라고 되어 있는 또 규격이 있어요. 무슨 이십 에이치라고 제가 본 것 같은데, 어, 이엠아이나 뭐 그런 거에 좀 좋은, 어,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그라운드보다는 면적을 좀 좁게, 예, 그리시는 게 좋겠고요.
다 그렸죠? 어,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래서 요 copper, copper pour나 copper plane 요런 거는 최초에는 아웃라인만 보여요. 어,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저 아웃라인 안에 색깔이 채워져야 완료가 되는 거예요. 색깔은 곧 동박입니다. 자, 색깔 채우는 방법은 tool 밑에 copper pour, 파, 아, copper plane manager. 그러니까 아까 설명드렸듯이 패즈 브이엑스 이 점 삼 이하에서는 copper pour manager로 들어가시면 돼요. 네, 저는 copper plane manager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fluid 점 찍혀 있고, 음, 자, 여기 top, inner 삼, bottom 이렇게 세 가지만 돼 있죠? 어, 그럼 inner 이는 왜 없어요? inner 이에는 copper plane 아직 안 그렸기 때문에 그래요. 자, top과 bottom은 제가 뭐 이미 그려 놓은 게 있고요. 이제 완성된 이제 파일이니까 방금 삼 층도 그렸기 때문에 copper plane 또는 copper pour가 있는 층만 보여져요. 다 선택이 되어 있고요. 스타트 눌러보겠습니다. 스타트. 자, 메모장이 늘 뜨는데 얘는 볼 필요 없으니까 그냥 끕니다. 자, 색깔이 채워졌어요. 지금 뭐, 뭐 똥색, 핑크색 이렇게 채워졌지만 결국 결과물은 동박입니다. 동박이고 좀 가까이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 자동으로 thermal이 생기면서 연결이 됐죠. 여기도 자동으로 thermal 처리가 되면서 연결이 됐습니다. 그리고 뭐 십이 볼트나 오 볼트가 아닌 것들은 자동적으로 갭이 형성돼서 떨어져, 떨어져 이격이 돼 있어요. 그리고 여기 지금 색깔이 다 덮여져 있어서 안 보이는데 제가 O 엔터 눌러서 투명하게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이세요? 여러분 화면에? 자, 아까처럼 O 엔터 하면은 안 보이죠? 다시 투명하게 보겠습니다. O 엔터 누르면 이게 뭐냐면 via예요. Via hole. 예. Via hole은 다 덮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야, 그래야 어, 연결되는 거죠. 동박이. 자, 이런 식으로 그라운드, 아, 전원 분리, 내층 분리를 하면 되고요. 이 층 가보겠습니다. Z E 엔터, Z E 엔터. 왜 아무것도 안 보이죠? 왜냐면 에, display color를 가보겠습니다. Setup 밑에 display color. 아, 이 층 다 까만색으로 돼 있네요. 다시 Z 별 엔터. 그렇군요. 아까 이 층이었다가 사 층으로 늘리는데 내층 색깔 지정해 줘야 됩니다. 저는 저장해 놓은 게 있으니까 사 층으로 해보겠습니다. 자, 제가 좋아하는 색깔들입니다. 채워졌죠? 오케이. 다시 Z E 엔터. 어, 색깔이 보입니다.
O 엔터. 어, 자, 카파 plane으로 이렇게 그려보겠습니다. 클릭. 어, 이 층. Net assignment ground를 해줘야겠죠? Assign net by click을 먼저 클릭해주고 녹색으로 된 거 클릭. 예, 녹색이 그라운드예요. 그라운드 색깔. 오케이. 됐고요. 자, 이 층 생겼죠? 자, 이 층 선택하거나 뭐 다 선택해도 되고요. 예, 스타트 눌러보겠습니다. 스타트 깔렸지요. 자, 이번에는 그라운드만 thermal 처리로 연결해 줬습니다. 십이 볼트나 오 볼트는 이격시켜서 연결을 안 해줬죠. 자, O 엔터 투명하게 보겠습니다. 그라운드 via hole 얘네들 다 덮여 있어요. 동박이 덮여 있어요. 영, 전기적으로 연결이 됐다는 뜻입니다. 자, 이렇게 하면 되겠고요. 자, 또 어, 이럴 때도 있어요. 지금 그라운드가 한 종류인데 어, 뭐 디지털 그라운드, 뭐 아날로그 그라운드 여러 종류일 수도 있겠죠. 여기서 제가 아날로그 그라운드를 하나 임의로 만들어서 뭔가를 좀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그 전체적으로 디지털 그라운드인데 요 안에 섬처럼 아날로그 그라운드가 있을 때 어, 설계하는 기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아날로그 그라운드를 어디를 만들어 볼까요? 음, 어디를 어떻게 만들어 볼까요? 자, 뭐 임시로 하는 거니까, 자, 여기 선, 요 선을 제가 에이지엔디로 바꿔보겠습니다. 현재 net 이름이 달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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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공오 써있네요. 요거를 이씨오 toolbar 오케이. 어, rename net 클릭. 뭐 이 이름을 그대로 해도 되지만 좀 그래도 A G, G N D 오케이. 그래서 에이지엔디 두 개 있다 가정하고 또 내층 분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Z E 엔터. 어, 얘죠. 그러니까 여기만 에이지엔디로 그려보겠습니다. Drafting toolbar, 카파 plane 이렇게 에이지엔디 여기 있네요. 에이지엔디 assignment 해주고 오케이 했습니다. 자, 요렇게만 그리면 사실 안 돼요. 어, 안 되는 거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스타트.
되네요. 네. 되네요. 왜 되지? 왜 되지? 자, 여기를 보겠습니다. 아, 제가 이제 방금 카파 푸어를, 카파 plane을 더블 클릭했어요. 더블 클릭해서 properties를 열었습니다. 요 properties 좀 아까 본 거죠? 뭐 width, layer, net, 어, 요 조정했던 창입니다. 여기서 여기 옵션 창을 한번 눌러보세요. 옵션 클릭해보면, 자, 여기 fluid priority가 있어요. Priority는 우선순위. 예, 현재 영 돼 있고요. 자, 확인했으니까 나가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여기 먼저 그렸던 그라운드 지엔디의 옵션 들어가서 priority, 예, 요걸 보겠습니다. 일 돼 있죠. 예, 그러니까 이 priority는 뭐냐면 숫자가 아, 작을수록 우선적으로 fluid가 된다는 거예요. 아까는 에이지엔디는 영이었고 지금 바깥에 있는 지엔디는 일이죠. 그러니까 영이 우선순위가 앞서기 때문에 얘 먼저 깔리고 그 다음에 이제 겉에 있는 그라운드 깔, 깔린 거예요. 자, 그런데 그, 좀 예전 버전에서는 이게 자동으로 안 됐었어요. 처음에는 그냥 기본값으로 다 영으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뭐 지엔디건 에이지엔디건 다 영이에요. 영으로 된다. 둘 다 영이면은 요 안에 있는 카파가 안 깔립니다. 안 깔려. 밖에만 깔려요. 그러면 안 되겠죠. 그래서 특별히 어, properties 들려, 들어가가지고 겉에 있는 지엔디 카파를 따닥 더블 클릭해서 옵션 들어가서 일로 바꿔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 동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어, 영으로 돼 있는 분들은 일로 바꿔주셔야 돼요. 그래야 yes, 요렇게 겉에 있는 지엔디도 깔리고 안에 있는 에이지엔디도 깔리는 거죠. 좀 투명하게 보겠습니다. O 엔터. 얘였죠, 얘. 아, select net 얘. 저 얘가 동박과 아, 동박과 연결된 거죠. 예. 지엔디는 이격시켜줬고, 자, 이렇게 해서 어, 전원처럼 어, 제트 삼 엔터, 전원처럼 각각 따로 분리되어 있는 거는 뭐 priority는 상관없어요. 의미 없고요. 그냥 이렇게 그려가지고 fluid 하면 되고, 제트 이 엔터, 그라운드처럼 어디 고립돼 있다, 섬처럼 돼 있다 그럴 때는 priority를 신경 쓰셔야 된다는 거. 음. 숫자가 적을수록 우선순위가 높은 거예요. 그래서 고립된 게 뭐, 뭐 한 개뿐만 아니라 두 개, 세 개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 어, 숫자를 어떻게 이렇게 놓느냐에 따라서 어, 색깔이 채워지거나 안 채워지거나 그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자, 질문 한번 다시 볼게요. 아, 비아 만드는 방법 설명해 드렸고, 오 볼트, 십이 볼트 분리하는 방법, 어, net assign 하는 방법 해드렸고, 그렇죠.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따라해 보시고요. 예. 아, 요거, 어, 뭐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뭐 아트웍 파일 가지고 연습해 보셔도 되고요. 아무것도 없다 그러면은 요 그 실습 파일이, 어, 카페에 다 올라와 있습니다. 어디 있었지? 차, 있어요. 어디 찾아보면. 자유 게시판인가? 아트웍 질문방인가? 아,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지금 생방송이라 아우 이게 또 갑자기 생방이 안, 생각이 안 나네. 어딘가 있습니다. 예. 제 댓글로 올려드릴게요. 그러니까 따라해 보시고요. 예, 오늘, 어, 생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